안녕하세요. 이우아여사입니다. 한 주 잘 지내셨나요? 손님 대접할 때, 생일 때, 명절날 꼭 빠지지 않는 메뉴가 있죠. 바로 잡채인데요. 생생정보통 잡채 황금 레시피를 준비했어요. 다이어트 하는 분들을 위해 살이 안 찐다는 천사채로 만드는 법도 준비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. 첫 번째로 당근, 양파, 파프리카 반 개를 잘게 썰어주세요. 다른 건 몰라도 당근은 얇게 일정한 굵기로 썰기가 힘들어 요즘 만능 채칼의 도움을 받고 있어요. 불지 않는 잡채의 비밀은 도대체 뭘까? 제가 만들었던 잡채와 무엇이 다른 걸까 궁금했었는데 그 첫 번째 비밀은 잡채를 불리지 않고 센 불에서 11분간 삶는 거였어요. 삶는 동안 눌러붙지 않게 중간중간 저어주셔야 해요. 당면을 삶은 뒤 전분기를 빼줄 수 있게 찬물에 빨래하듯이 비벼서 씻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 비밀은 간장과 물엿 그리고 식용유 5스푼을 넣어 물기가 거의 없어질 때까지 5분간 졸여주는 거예요. 면끼리 뭉치지도 않고 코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생생정보통에서는 간장 반 컵에 물엿 한 컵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 컵만 넣고 간을 보면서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. 필요한 재료는 당면 250g, 소고기나 돼지고기 200g, 당근 반 개, 부추 50g, 느타리 버섯 10g, 양파 반 개, 파프리카 반 개, 진간장 반 컵, 물엿 1컵, 식용유 7스푼, 참기름 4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소금 3분의 1스푼, 참깨 2스푼, 후추 3분의 1스푼이에요. 당근은 제일 오래 익혀야 되고 색도 물드니 따로 소금 간 해주고 나머지 재료들은 함께 볶아주었어요. 준비해뒀던 야채들을 볶고 고기의 밑간은 다진 마늘 반 스푼, 후추 3분의 1, 참기름 2스푼, 간장 1스푼 넣어 조물조물 해주고 고기를 볶아주었어요. 마지막으로 부추도 볶아주었어요. 간장과 물엿에 볶아준 당면에 준비한 야채와 고기를 버무려주면 잡채 완성이에요. 맛있는 냄새가 온 집안 가득 퍼졌어요. 정말 탱글탱글한 잡채면 보이시나요? 윤기도 돌고 간이 쏙 배어서 잡채면 삶기 성공했어요. 불리지 않고 잡채면을 삶으면 과연 잘 삶아질까 걱정했는데 말이죠. 작은 딸이 잡채를 너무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먹을 수가 없어서 찾게 된 천사채를 당면처럼 만드는 방법.
회 밑에 깔아주는 천사채 다들 아시죠? 천사채는 다시마로 만들어져 있어서 먹었을 때 칼로리가 낮아요. 그걸 당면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끓는 물에 베이킹소다 2스푼을 넣고 5분 정도 끓여준 뒤 잘 저어서 물에 씻어주고 꼭 짜주세요. 천사채는 아주 조금만 해서 간장 2스푼에 물엿 2스푼 넣어 볶아주고 준비한 야채랑 잘 비벼주면 천사채 잡채 완성이에요. 비주얼은 사실 그냥 잡채 같아요. 말하지 않으면 정말 모를 것 같아요. 미역국이랑 잡채랑 같이 준비했더니 설거지가 산더미예요. 초토화된 주방의 모습 설거지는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 저처럼 당면 안 불는 방법 찾는 여러분을 위해 준비했는데 즐겁게 보셨나요? 요리에 사용한 타공 채반과 스텐트레이, 골드 접시, 오일병은 더보기 링크에 걸어둘게요. 우아하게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